마블 라이벌즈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블 라이벌즈 밤새도록 하면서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마블 라이벌즈에서 좀 짜증나는 부분들도 있죠. 그래서 마블 라이벌즈에서 승률을 조금이나마 단 1%만이라도 올릴 수 있는 세팅 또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짤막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어우, 나는 너무 잘하는데 우리 편이 너무 못해갖고 져가지고 또 다음 판에 그 친구가 걸리면 또 패배가 확정되는 그런 문제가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블 라이벌즈에서는 같은 편 매칭 안되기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경기 끝나고 나서 팀원 창에서 같은 팀 매칭 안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다음 경기에서 안 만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트롤을 한 친구라든지 아니면 좀 실력이 좀 많이 떨어져서 만나면 질 것 같은 친구들을 밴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안 만나면 꽤나 좋은 승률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스파이더맨을 조금 더 효율적이게 쓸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싶은데, 이거는 많은 분들은 좀 많이들 아실 거예요. 바로 스파이더맨 웹스윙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냐면요. 스파이더맨은 자동 활강이 가능합니다. 자동 활강이 뭐냐면 바로 웹스윙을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웹스윙 할 수 있는 곳을 자동으로 찾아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는데, 스파이더맨이 조금 더 답답한 게 항상 자동 활강을 쓰면은 위에서 공격을 해야 되는, 그래서 여기서 1을 맞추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1을 맞춰서 바로바로 붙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된다는 게 좀 단점이에요. 그래서 설정을 들어가시면은 스파이더맨 전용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스파이더맨 전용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눌러야 할 게 바로 자동 활강을 끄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 활강을 껐을 때 어떤 이점이 있냐면요. 우리 항상 자동 활강을 눌렀을 땐 이런 식으로 안 되죠? 날아갈 수가 없습니다. 고로 자동 활강을 할 수 있는 지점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줘야지만 날 수 있는데, 이러면 너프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장점도 있습니다. 바로 공중으로만 활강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바닥으로도 이런 식으로 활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한테 공중으로 활강을 안 하고 바로 붙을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 그래서 바닥을 찍어서 빠르게 적을 붙고 나서 빠르게 도망가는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스파이더맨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자동 활강을 끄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거기서 스파이더맨 콤보에 대해서 조금 알고 싶은데, 그냥 여러분들이 제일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게 우클릭 맞추고 2로 들어가서 라이징 어퍼컷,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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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콤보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우클릭 웹에 디버프가 걸려 있거든요. sticky라고 해서. 그래서 맞추고 2로 붙고 라이징 어퍼컷 평타 치지 말고 우클릭하고 펀치, 이게 조금 더 데미지가 셉니다. 평타를 때리기 전에 우클릭을 씀으로써 sticky를 묻혀주는 거죠. 그래서 우클릭을 쓰고 2를 쓰고 라이징 어퍼컷을 쓰면 웹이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웹이 사라졌을 때 다시 한번 sticky를 묻히고 그 다음에 평타를 해주면 조금 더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힐러 했을 때 좀 팁인데요. 우리 편에 이제 힐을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게 녹색으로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좀 잘 안 보이는 부분이 보여지게 돼요. 정말 힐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좀 못해서 오heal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루나스노우나 뭐 힐러 들어가셔서 조준기 치료 피드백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해주시면요, 어떤 식으로 바뀌느냐, 요런 식으로 보이시죠? 지금 타겟되는 곳에서 회복이 들어갔다라는 표시가 좀 더 명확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이라도 좀 더 힐을 좀 정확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는 표시가 잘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회복을 제대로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팁인데요. 마블 라이벌즈 같은 경우는 에임에 좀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루나스노우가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왼쪽에서 한번 쏴볼게요. 안 맞죠? 안 맞아요. 이 정도 차이에선 루나가 정말 근접했다고 해도 잘 맞지 않는 모습인데 우측은 어떻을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상대편은 우측에서 좌쪽으로 움직이는 요 에임을 따라서 하면 루나스노우가 상대편을 잘 맞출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보다는 잘 맞는다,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조금 더 에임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떠셨나요? 정말 짤막하고 정말 여러분들이 다 알 법한 팁, 어디에서 다 주워 들었을 법한 그런 팁들을 한번 모아봤어요. 쓸만한 팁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직까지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 그지?